봉건사회의 기본적인 법률관계는 국가 권력에 의한 일방적인 명령관계가 아니고 개인적 거래를 통한 계약관계에 기초하고 있음이 분명하다고 볼 수 있어요. 계약관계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까지 설명한 선생님의 이론은 자유주의에 의한 거죠. 자유로운 계약에 근거한다. 왜냐? 대등하니까요. 계약 자체가 대등하다는 걸 전제를 하거든요. 자유주의에 근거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이론적으로는 그렇다라는 거예요. 이론적으로. 자, 이제 봉건사회를 살펴봅니다. 일반적으로 봉건사회는 어, 나라마다 좀 지역마다 또 특성이 있어요. 어, 그래도 한번 일반적인 개념을 한번 좀 살펴볼게요. 먼저 어, 중세 유럽에서는 봉토를 주고받는 거죠. 봉토 수수에 의해서 성립되는 영주와 농노 사이의 주종관계다. 이렇게 설명하고요. 중국 주나라죠. 하은주에서 그 주나라예요. 주나라에서는 어, 씨족적인 혈연적 관계를 기반으로 지방의 봉건제후를 두고 제후를 통해서 백성을 다스리게 했던 통치관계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요. 우리나라 조선 후기에서의 봉건사회는 지주와 소작인 사이의 어떤 소작 지배 관계를 말한다. 이렇게 해서 일반적으로 봉건사회를 개념적으로 정의를 해요. 봉건사회를 이해하는 방법과 관련해서 어, 개념 정의 자체가 조금씩 다른 걸 볼 수 있죠. 아무튼 그 이해하는 방법 자체도 다양해요. 왜냐하면은 일단 봉건사회의 요소를 이루는 어떤 요소들이, 봉건사회에 포함된 요소들이 아, 굉장히 좀 복잡한 걸 볼 수 있어요. 국가 권력으로서 군주가 이미 벌써 딴 데 있죠. 근데 그 중간 권력으로서 지방에 있는 어떤 영주들, 제후들이 있고요. 그 아래에 있었던 농노, 농민들 등 이런 어떤 어, 다층적인 어떤 인간관계의 현실이 있기 때문에 이들을 어떤 관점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봉건사회를 설명하는 방식이 좀 달라져요. 먼저 신분의 관점에서 보게 되면은 영주, 제후, 뭐 지주 등과 농민, 서민, 농노 사이의 어떤 지배적, 종속적 신분관계가 봉건사회다 이렇게 설명하게 되는 거죠. 어, 봉토수수죠. 그 토지를 갖다가 이제 사용하게 하고, 어, 그런 어떤 법률관계 형성되는 이런 봉토수수의 법률관계에서 보게 되면은, 어, 국왕이라든지 제후라든지 기사 또는 영주 등 이렇게 토지 소유자로서의 영주와 그 토지를 경작하는 농민, 농노 사이에 맺어지는 어떤 지배 예속관계, 장원관계, 뭐 이렇게 또 설명하게 돼요.
또 국가 권력의 관점에서 보면은 어떤 그 국왕과 그다음에 봉건 영주의 어떤 혈연 관계를 중심으로 형성된 권력 지배 관계다. 이건 중국 주나라에서 주로 이제 설명되는 관계이죠. 그렇게 설명되기도 하고요. 마지막으로 사람들 사이의 어떤 법률 관계, 선생님이 지금 설명하라는 바로 그런 부분인데요. 법률 관계 관점에서 보게 되면은 가신관계, 다시 말해서 어, 영주와 기사 사이의 어떤 가신관계, 또는 영주와 기사와 이제 농노 사이의 어떤 그 농노 계약 관계 등 이렇게 쌍무적 계약 관계라고 이렇게 설명하기도 한단 말이에요. 이처럼 설명이 다양하게 전개되는 이유는 뭘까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 다양한 어떤 그 어, 관계 정립의 어떤 요소들이 있는데 그것을 설명할 마땅한 어떤 저기를 찾지 못하는 거죠. 다시 말해서 사회 구성원 간의 관계를 형성하는 근원적 힘이 뭐냐, 그 질서를 뒷받침하는 권력, 법적 근거가 명확하게 봉건사에서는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군주국가이면은 군주가 주권을 행사한다, 뭐 이처럼 설명할 수 있고요. 민주국가면 민주 국민이 주권을 행사한다, 뭐 이렇게 설명되는데 봉건사에서는 그것이 눈에 확실하게 띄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 그러면 이제 봉건사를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 여기에서는요, 지금 이 자리에서는 어, 지금 누차 이제 설명을 쭉 해왔듯이 어떤 정의, 분배 정의의 관점에서 봉건사를 한번 좀 살펴볼게요. 분배 방식의 관점에서 보게 되면은요, 군주제가 공동체적 분배 방식이라고 한다면은 봉건사회는 군주제와는 정반대로 개인거래적 분배 방식에 기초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군주와 달리 원래 지방 영주는요, 농민, 서민과의 관계에서 권력, 통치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영주는 그냥 농노, 농민, 서민에 대해서 처음부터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있는 어떤 그 의무를 일방적으로 부과할 수 있는 어떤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 사람들은 원래 모두 국가 구성원 중에 국민 중에 한 사람이었어요. 권력은 군주가 다 가지고 있었으니까 말이에요. 일반적으로 봉건 시대를 설명할 때 봉건 국가라는 말을 안 써요. 참 신기하죠? 이미 벌써 역사학자들은 잘 알고 있는 거예요. 국가는 따로 있었으니까요. 봉건 사회라는 용어를 쓰는데 그건 뭐냐? 국가와는 좀 성격이 다르다라는 걸 이미 벌써 역사학자들이 잘 알고 있는 거죠. 이처럼 이제 봉건 사회라는 말을 쓰는 것 자체도 이미 벌써 봉건 사회의 법적 근거가 국가 공권력이나 국가 권력 또는 주권이 아니라는 것을 잘 말해주고 있어요. 그런데 봉건사회가 뭘로 표현되냐면은 신분사회로다가 이제 묘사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신분사회는 뭘 뜻하냐면은 영주가 농노들이나 농민에 대해서 이래라 저래라 요구할 수 있는 어떤 관계가 성립되어 있단 말이에요.
여기에서 왜 농노나 일반 서민 대중들이, 농민들이 영주나 지주에게 의무를 부담하게 되는 이런 모습은 그 법적 근거는 어디서 나오는 것이냐라고 하는 이제 질문이 제기되는 거예요. 그것이 국가의 공권력에 근거해서 나오는 거냐? 아니면 어떤 다른 법적 근거가 있느냐라는 질문이에요. 지금 선생님이 쭉 지금까지 이제 논의해온 바에 의하면은 우리가 권리 의무 관계에서 가질 수 있는 것은 공법 아니면 사법이고, 어, 공법의 경우에는 국가가 권력을 가지고 일방적으로 명령해서 권리 의무 관계를 형성할 수 있는데 반해서 사법의 경우에는 당사자들이 대등한 관계에서 서로 계약 관계를 통해서 권리 의무를 가질 수 있고 그 권리 의무를 통해서 서로 의무를 부담하게 된다. 이렇게 이제 설명했단 말이에요. 음, 이런 관점에서 볼 때 어, 우리가 이제 다른 사람에 대해서 어떤 의무를 갖게 되는 거는 이제 두 가지죠. 하나는 공권력에 의한 거고요. 또 하나는 이제 대등한 사람들끼리 계약에 의하는 거란 말이에요. 다시 말해서 국가의 고권이 행사되지 않는 일반적인 보통 사람들 사이, 일반적인 사람들, 개인들 사이에서의 의무는 어디서 나오느냐? 개인 거래의 분배 방식이 나왔던 자유주의에 의한 계약밖에는 없다는 거죠. 계약은 원래 대등한 사람들이 서로 약속을 해서 의사표시를 일치해서 약속을 근거로 서로에 대해서 의무를 지고 있는 제도란 말이에요. 이렇게 보면은 봉건사회를 우리가 이제 이해할 수 있게 되죠. 영주와 지주 사이에 지대계약, 소작계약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영주와 가신 사이에서는, 어, 기사 사이에서는 어, 가신계약이 성립되어 있는 거죠. 일반적으로 봉건사회를 쌍무적 계약관계라고 이렇게 개념 설명하는 이제 설명이 많은데, 이런 것은 바로 이제 이 설명하고 선생님이 설명하고자 하는 봉건사회가 계약사회다라는 것하고 이제 일치하는 설명이라고 볼 수 있죠. 먼저 이제 영주와 농노 사이에 체결되는, 지주와 농민 사이에 체결되는 어떤 계약이 뭐냐 한번 볼까요? 토지 경작을 대상으로 하는 소작계약이라는 거죠. 어, 소작계약은 어, 오늘날 이제 이야기하게 되면은 어, 그냥 저 임대차 계약이야. 토지 임대차 계약이다라는 거죠. 영주는 농노에게 어, 장원의 토지를 어, 경작하도록 한다. 거기를 이용해서 농사짓도록 해주고, 그 대신에 농노는 그것에 대해서 현물 또는 화폐를 차임, 그 당시의 표현으로는 공조라고 그랬죠. 어, 지급할 것을 약정하는 서로의 임대, 토지 임대차 계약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근데 실제 현실은 뭐냐? 계약에서 대등한 관계가 아니고 영주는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었고요. 어, 또 그것에 대해서 농노는 항상 좀 비굴한 입장이 있었어요. 그 이유에 관해서는 이제 조금 이따 뒤에 이제 다시 살펴보기로 하고요. 두 번째 또 계약도 있어요. 영주 등 어떤 주군과 제후, 기사, 뭐 배신, 또 가신 등과의 법률 관계도 계약으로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소위 가신계약이라는 계약관계였죠.
어, 기사 등은 영주 등 주군에게 어, 군사적인 어떤 충성과 봉사, 군사적 군사력을 갖다가 어, 행사하겠다. 군사 서비스죠. 서비스를 주군에게 바치고 또 충성을 서약하고 그 대가로 봉토를 받게 되죠. 봉토 받은 걸 가지고 다시 어, 농노들하고 또 이제 어, 아까 말한 그 소작 계약을 다시 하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이런 어떤 봉건계약에 따르면 영주는 자신의 봉신들을 보호해주고 그 대신에 봉토를 지급하고, 그것에 대해서 어, 가신들은 어, 군사, 사법, 행정 서비스를 영주에게 이제 제공한다. 뭐 이 정도가 이제 계약 관계였단 말이에요. 이렇게 보면은 봉건사회의 기본적인 법률 관계는 국가 권력에 의한 일방적인 명령 관계가 아니고 개인적 거래를 통한 계약 관계에 기초하고 있음이 분명하다고 볼 수 있어요. 계약 관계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까지 설명한 선생님의 이론은 자유주의에 의한 거죠. 자유로운 계약에 근거한다. 왜냐? 대등하니까요. 계약 자체가 대등하다는 걸 전제로 하거든요. 자유주의에 근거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이론적으로는 그렇다라는 거예요. 이론적으로. 법이론적으로 계약은 개인의 자유를 전제로 하고, 그러니까 이론적으로 나는 계약을 체결할 것인지 말 것인지, 내가 이 영주하고 계약할 것인지 말 것인지, 또 계약의 내용, 소작의 어떤 소작계약의 내용, 가신계약의 내용이 어떻게 정할 것인지는 각자 두 당사자가 알아서 결정한다 이렇게 되어 있다는 의미에서 각자 자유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현실은 자유가 아니었죠. 그러면 이제 질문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어, 지금 설명하는 계약 이론이 잘못된 거 아니냐, 계약으로 설명하는 것이 잘못된 거 아니냐는 질문이 생기게 돼요. 이제 그것은 이어서 또 한번 좀 살펴볼게요.